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이십사 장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시내산에 도착한 이스라엘 백성은 제사장 나라가 되고 거룩한 민족이 되라는 이 말씀에 따라 하나님을 만날 준비를 하고 십계명에 관한 세부 규정을 전달받았습니다. 이제 남은 것은 하나님의 말씀에 따라 살겠다고 하나님과 언약을 맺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론과 나답과 아비후와 이스라엘 장로 칠십 명에게 멀리서 경배할 것을 명령하십니다. 그리고 본문 삼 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을 만난 모세는 주님의 말씀과 율례를 백성에게 모두 전달하고 백성은 모든 말씀을 지키겠다라고 대답합니다. 모세는 모든 말씀을 기록하고 제단을 쌓고 돌 열두 개를 세우고 번제와 화목제를 드립니다. 그리고 백성에게 언약의 책을 낭독하고 피를 뿌려서 언약을 맺습니다. 하나님은 직접 율법과 계명을 돌판에 기록하여 주신다고 하면서 모세에게 산으로 올라와 기다리라고 하시면서 모세는 사십 일 동안 그 산에 있었다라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출애굽기 이십사 장에서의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기반을 두고 언약을 맺으십니다. 예수님을 믿고 따르는 우리는 성령님의 충만하신 임재 가운데 임재하심이라는 이 대원칙에 따라서 신앙생활을 해야 합니다. 외관의 모습은 멀쩡해 보이지만 속이 다른 신앙생활은 올바른 신앙생활이 아닙니다. 흉내만 내는 것은 가짜이고 성령님을 따라 말씀대로 사는 것이 그 인생이 바로 진짜의 인생이고 삶이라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내 인생의 첫 출발점은 어디인지 우리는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내 신앙생활의 기준은 무엇인지 냉정하게 생각하고 판단해야 합니다. 열심과 정성과 최선도 신앙생활 하는 데에는 필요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앙의 출발점은 여기서 출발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우리의 출발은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부터 시작하여야 하고 열매는 말씀을 이루어내는 것이 되어야 합니다. 말씀의 기준은 나의 최선의 정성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고 옳다게, 옳다고 하셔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신앙생활은 하나님과의 언약을 맺었다는 생각보다는 열심히 정성스럽게 최선을 다해서 말씀에 순종하겠다는 쪽에 비중이 더 있는 것 같습니다. 문제는 열심히 우리가 정성껏 최선을 다해서라는 고백이 나의 상황과 내 기준에 따라서 고무줄처럼 늘어났다 줄었다 한다는 것이죠.
이것이 심해지면 자기 합리화를 하고 어느새 자기 생각과 자기 상황과 자기 이해가 기준이 되어서 말씀을 버리는 결과를 가져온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니고 예배를 드리고 신앙인답게 산다는 자의식을 가지고 살아가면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말씀에 근거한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선택해서 신앙생활을 하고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명하여 부르셨고 우리를 선택하셨다라는 그 사실을 우리는 결코 잊어버려서는 안 될 것입니다. 우리가 진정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으로서의 특권을 누리며 복된 삶을 살아가기를 원한다면 오늘 이 하루도 우리에게 생명 주시고 우리를 불러주신 그 하나님 앞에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감사합니다.